지금 아주 큰일이 났습니다. 저희 고객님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이 엔진 뭔가 잘못됐어요. 궁극의 엔진인 것 같습니다. 차량 대차해주는 딜러가 없을 겁니다. <laughs> 정말 진짜 이게 바로 고급이지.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차에다가 이런 걸 넣을 생각을 했지? 너무너무 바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화, 안녕하십니까, BMW 이세화입니다. 고객님들의 무한한 사랑으로 굉장히 더운 이 여름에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 다름이 아니고 저의 출고 고객님이 경북 김천에 거주하십니다. 경북 김천에 거주하는데 상황이 안 좋다, 부정적인 건 아니고요. 이유가 무엇이냐, 저희가 delivery stop BMW 코리아에서 티씨 technical campaign이 걸렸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차량에 뭐 문제가 있고 이런 건 아니고요. 뭐 차량의 점검, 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런 부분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고객님들한테 지금 차량을 인도하지 말아라 라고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는 원래는 내일 출고 예정이셨어요. 근데 출고가 좀 늦어졌고 고객님은 이미 차 처분을 하신 다음에 차가 필요하시다고 하신 상황에 당장에 차가 없으셔서 지금 아주 큰일이 났습니다. 저희 고객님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또 저희 시승차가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또 대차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대차 시스템을 이용해서 차량이 없는 이 공백 기간 동안 문제 없으시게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북 김천으로 떠나고요. 김천으로 가서 고객님 만나 뵙고 차량 설명 한번 드리고 차량 전달 후에 다시 전시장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김천까지는 두 시간 이십이 분, 열두 시 오십 분 도착입니다. 시간이 꽤 소요될 걸로 예상되고요. 가면서 차도 막히고 이럴 거기 때문에 가서 도착해가지고 고객님 만나서 또 카메라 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제 가다가 좀 출출해가지고 천안 호두과자가 또 이렇게 지나가는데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출발할 때 분명히 칠백오십 몇 킬로 찍혀 있었는데 팔백십구 킬로가 됐습니다. 이 엔진 뭔가 잘못됐어. 연비까지 이렇게 좋으면 이게 잘못된 거지. 감사합니다. 호두과자. 와, 갓 튀겨나온 거 그냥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게 사실 혼자 먹으면 여덟 개짜리 사야 되는데 전 호두과자 너무 좋아해가지고 열여섯 개 샀어요. 진짜 맛있다. 내가 여지껏 태어나서 먹은 호두과자 중에 제일 맛있다 이거. 천안 휴게소 꼭 들리셔가지고 호두과자 꼭 드세요. 이거 지금 뭔가 잘못됐어요. 연료통 고장났습니다. 아니 팔백사십육 킬로미터? 출발할 때 풀주유하고 칠백팔십 킬로미터가 찍혔고 약 백이십 킬로미터를 왔는데 오히려 기름이 안 줄고 팔백사십육 킬로미터가 됐어요. 이 말은 곧 뭐냐, BMW 육 기통 인라인 실키 식스 비 오십팔 이 엔진이 연료 효율이 이렇게 좋다. 하지만 또 힘을 낼 때는 그만큼 또 힘도 잘 낸다. 궁극의 엔진인 것 같습니다. 이 무거운 차를 가지고 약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했는데 기름이 닳지를 않습니다. 여러분께 칠사공 아이 바워스 앤 윌킨스의 오디오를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을.
와, 진짜 스피커 미쳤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네.
처음 뵙죠.
네, 아, 처음 뵙겠습니다.
혼자 왔어요?
예!
뭐 타고 와요?
기차 타고 가야죠. <laughs> 이제 대표님이 타고 다니시면 되는데 어, 너무 좋아요.
응. 어.
연비가 너무 좋고 차도 잘 나가고 한번 타시면은 더 느끼실 거예요. 근처에 대표님 돌아다니시는 곳 한번 같이 시승 좀 해볼까요? 조금 기능 같은 건 아셔야 되잖아요. 대표님 평상시에 주행하시던 곳 그냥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칠사공 아이는 그럼 처음 운전해 보시는 거죠?
예, 지금 처음 운전해 보는 거예요.
이게 주행 질감이 되게 좋아요.
음, 그렇네요.
네. 아니 대표님, 제가 김천을 처음 와보는데 되게 좋네요. 엄청 눈이 탁 트여요.
조용하게.
네. 대표님, 근데 진짜 이렇게 딜리버리 스탑 걸렸다고 차량 대차해주는 딜러가 없을 겁니다.
예. 예.
정말.
<laughs> 그래요.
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요.
예, 아유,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자율주행은 그냥 이것만 눌러놓으면 되는 건가요?
네, 그거 누르시고 위에 세팅 버튼 있잖아요.
음. 음.
그 버튼 누르시면 도로에 맞는 주행 속도에 딱 맞춰서 켜집니다.
음.
요거 제가 스포츠 모드로 한번 넣겠습니다. 한번 밟아보셔도 됩니다.
아유.
아니, 근데 대표님이 저, 저를 감동시켜 주셨어요, 사실.
왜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이렇게 안 하는데 원래 이렇게까지 한 거예요.
응.
뭐 딴 데 비교하면 백만 원이라도 더 나온다라고 하셨잖아요.
응.
근데 그냥 한다고
응, 그냥 하면 되지 뭐.
감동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그만큼 좀 최선을 다하려고.
커피라도 하나 사줘야 되는데.
아, 괜찮습니다, 대표님. 평택 갔을 때 사주십시오.
아무튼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예. 예, 예, 알겠어요.
네. <laughs> 네, 연락드릴게요, 대표님. 차 조심히 타세요. 드디어 대망의 칠 시리즈 출고 날입니다. 이제 김천 가서 저희 시승차 대차해드리고 올라왔는데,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티씨, 테크니컬 캠페인이라 그래서 BMW 코리아 자체에서 차량이 완벽한 상태가 아니면 고객님들에게 인도를 안 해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손을 한번 싹 보고 업데이트를 쫙 하고 그리고 나서 고객님들한테 인도를 해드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차가 다 문제가 없다고 판정을 받았고, 그리고 작업까지 모두 끝마쳤습니다. 지금 이제 두 시 반 정도 됐고 다섯 시에 차량 인도 예정인데 그 전에 이제 차 한번 살펴보고 정리도 한 번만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전면부부터 이렇게 좀 한번 보여드리면 칠사공 아이에서는 가장 높은 트림입니다. 칠사공 아이 M 스포츠고요. 외장 컬러는 미네랄 화이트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은은하게 펄이 쫙 깔려있는 그런 컬러고요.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나눠져 있는 데이라이트, 이 부분은 전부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반짝거리면 이쁩니다. 그리고 아래는 M 스포츠 모델답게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전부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웅장하고 세련되면서도 굉장히 스포티해 보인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iconic kidney grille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측면부로 와서 휠 쪽도 한번 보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이오오 사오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네요. M 스포츠지만 칠 시리즈에는 파란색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조금 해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뺀 것 같은데 휠 하나는 뭐 역시나 잘 만들죠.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탑재돼가지고 극강의 승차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길이가 오 미터 사십 정도 돼요. 정말 굉장히 길어요. 영상에는 조금 안 담길 수 있는데 실제로 와서 고객님들이 보시면은 굉장히 크다 그래요. 어, 이거 운전할 수 있을까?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음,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으로 참 단순하지만 이렇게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해놓을 수 있나 싶은 느낌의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xDrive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xDrive는 사륜입니다. 사륜. 리어 램프에도 이렇게 크롬으로 쫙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지게 잘 해놨고요. 로고도 역시 큼지막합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 디퓨저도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차가 스포티함이 맞냐라고 말하실 수는 있는데 또 이렇게 해놓지 않으면 조금 밋밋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디퓨저도 너무 이쁜 것 같다. 그리고 트렁크에 보면 저희가 유일하게 가로로 골프백이 실리는 차종이 엑스 세븐 그리고 요 칠 시리즈 이 플래그십 모델들만 이렇게 유일하게 가로로 골프백이 실립니다. 그래서 골프백 여기 가로로 싣고 뭐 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니까 라운딩 가실 때도 대표님들 걱정 없으시겠죠? 뒷좌석에 낄 수 있는 베개, 그리고 BMW 소화기, 이제 오 인승 이상 차량엔 무조건 소화기가 의무이기 때문에 블랙박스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자리를 보면 하, 진짜 이게 바로 고급이지. 딱 탔을 때 아, 시트 이 착좌감, 편안함이 정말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적당히 부드럽고 적당히 탄탄한 이 시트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진짜 요번 칠 시리즈는 작정하고 만들었다는 게 이런 데서 느껴집니다. 여기 보시면 안쪽으로 좀 푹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어떤 느낌을 주냐, 흡사 이제 마사지 시트, 저희 릴렉스 체어에 앉았을 때 몸이 탁 감싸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 최상급 가죽의 이 부드러움, 아, 이것까지 너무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칠사공 아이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시어터 스크린이 들어간 걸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녀분들이 있으시면 정말 강추드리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와서 여쭤보시는데요. 이게 꼭 필요하냐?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 릴렉스 시트, 컴포트 시트가 없는 빠진 모델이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는 모델이 있고, 이 컴포트 시트와 시어터 스크린이 들어간 이 칠사공 아이 그냥 가장 높은 등급의 모델이 있어요. 그러니까 뒷자리에 사람을 태울 일이 많다 그러면 그냥 칠사공 아이 제일 높은 모델로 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모든 컨트롤은 여기서 할 수 있어요. 뒷자리에 이렇게 화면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올려서 디스플레이도 다 조절할 수가 있고요. 시트, 선블라인드 전부 다 자동으로 하실 수 있고 에어컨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고요. 수동으로 여실 때는 그냥 요걸 누르고 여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오토매틱 도어라서 고장이 났을 때 문을 어떻게 여냐, 이 부분을 걱정하실 수 있어요. 저희는 전부 다 이렇게 수동으로 문을 열 수 있게끔 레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까지도 완벽하게 생각해 뒀고요. 이 프레임 두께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두껍습니다. 지금 이 고무 패킹이, 그리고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은 소음 엔브이에이치에 얼마나 진심인지, 그러니까 플래그십 세단의 약간 정석 같은 모습이고요. 두께가 한 뼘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공간을 조금 많이 잡아먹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다 안전에 관련된, 안전에는 타협을 하면 안 된다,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잘 보이는 것 같고요. 오토매틱 도어를 밖에서 사용할 때는 너무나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버튼을 누르면 차 문에 다 센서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닫는 부분까지 열립니다. 그리고 내부도 한번 쫙 보여드리면 운전석 도어 쪽에 이렇게 크리스탈로 시트 조절하는 게 있고요. 아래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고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도 있고, 운전석 문을 잠그고 열고, 바우앤 윌킨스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부 블랙 하이 글로시라 굉장히 고급지고요. 이런 스피커가 전부 다 철판으로 되어 있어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면 소리가 멀리 안 퍼져나간다 그러더라고요. 시트는 이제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가장 많이 선택들 하시는 게 이제 아마로네랑 타르투포인데, 저희 대표님은 타르투포 시트를 선택을 하셨고요. 핸들 같은 경우도 보시면 M Sport 핸들, 하, 그립감이 진짜 좋습니다. 적당히 두껍고 이 엄지를 파지하는 부분까지도 굉장히 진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서 문을 자동으로 열 때는 이 버튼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합니다. 차에 타서는 문을 닫을 거면 이 멀리 있는 걸 어떻게 닫냐, 그냥 브레이크 한번 꾹 밟아주시면 알아서 이렇게 하, 닫힙니다. 그리고 인포테인먼트는 십이 점 구 인치, 십사 점 삼 인치의 엘씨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공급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시인성이라든지 뭐 화면 터치, 조작감 이런 것들이 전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가장 칭찬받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아니, 뭐 하세요 자꾸? 감사합니다. 오토매틱 도어 설명해 주셔서. 네, 제가 다 설명했어요. 근데 그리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 카드키, 컵홀더가 들어가 있고요. 차량 키도 이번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바-, 변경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세련되게 변경됐고, 센터 콘솔 부분에는 항상 말씀드리는, 이제는 좀 지겨워진 스와로브스키의 크리스탈. 이렇게 대시보드는 우드 톤으로 되어 있어요. 화면상에 이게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전부 우드 톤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 시어터 스크린 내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어터 스크린은 이 위쪽에 보면은 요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을 딱 누르면 나만의 영화관, BMW 영화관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양옆에 뒤에 이렇게 선블라인드가 다 전동으로 쳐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니터가 내려와요. 뒷자리로 이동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니터가 아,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하, 진짜 기가 막힌다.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차에다가 이런 걸 넣을 생각을 했지? 진짜 BMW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도 보시면 진짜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컵홀더는 딱 누르면 쫙 그래서 끝에 가서 살짝 잡아주는 이런 디테일, 이런 디테일이 있거든요. 컵홀더도 양쪽으로 개별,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닫을 때도 딸깍. 마이 BMW 어플에서 이심을 가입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즘에 샤오미 스틱, 뭐 구글 크롬캐스트 이런 거 연결하셔서 그냥 핸드폰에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유튜브, 넷플릭스 이런 거 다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선블라인드 이렇게 쳐져 있는 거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다 쳐졌습니다. 아이고, 우리 고객님 또 유튜브 보시고 저 멀리 경북 김천에서 그냥 이러셨어요. 어, 고객님 할인 이 정도 받아냈습니다. 어떻게 진행 괜찮으실까요? 경상도 사나이시잖아요 또. 뭐 그냥 내가 여기 뭐 비교하면 한 백만 원 더 나오는 거 아는데 우리 주임님한테 할게요. 크, 바로 기절. 그래가지고 제가 아, 감사한다. 내가 이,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 김천 직접 가서 대차 내드리고 썬팅, 뭐 유리막, 가죽 코팅, 제가 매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하나 대충 한 게 없어요. 이런 거 다 잘 실어드려야죠 또. 그러니까 용품 오늘 또 직접 차량을 가지러 오셔서 인도하고 가실 예정이세요. 김천까지 직접 새 차 타고 운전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거 용품도 잘 넣어드리고, 이제 연말에 기존에 타시던 차량들도 정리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제가 도와서 정리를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BMW 우산까지 이렇게 챙겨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선물, 용품 다 실어놨고 여기에 이제 보증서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틴팅은 또 뭘로 했냐? 칠 시리즈에 어울릴 만한 틴팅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이 틴팅지는 정말 말 그대로 프리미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의 필름이고 높은 열 차단율을 가지고 있어요. 고객님, 금융상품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사십팔 개월로 스마트 할부 사용하셨는데 육 개월 뒤에 전부 일시 상환하실 예정이세요. 왜 그렇게 했냐? 스마트 할부 사용하시면은 비공식 할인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거를 비공식 할인이라고 해요. 플러스로 순번 새치기, 그리고 일 년 풀 케어 서비스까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스마트 할부의 지금 조건도 너무 좋지만 법인분들의 운용리스에 대한 조건도 되게 좋아요. 지금 법인분들 칠 시리즈 구매하시면 지원금이 나오고요. 그 지원금 플러스 BMW 파이낸셜 사용하시면 월에 백만 원씩 팔 개월 동안 팔백만 원 지원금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법인분들은 운용리스로 구매하시는 게 총구매 비용이 훨씬 저렴해요. 그거를 아시면은 되게 현명한 방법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어쩌다 보니까 자꾸 대표님들하고만 연이 됩니다. 고객님들을 가려받고 이러는 게 아닌데 유튜브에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대표님들이, 뭐 지금 이 칠 시리즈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도 어느 한 기업의 대표님이시고요. 대표님들의 사랑을 무럭무럭 먹고 자라서 대표님들에게 너무 많은 과분한 사랑 받고 있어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가 대표님들한테 그만큼 선택받는 이유가 깔끔한 일처리, 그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손 가는 거 없게끔, 대표님들 번거로우신 거 없게끔 제가 잘 처리를 해드리니까 그만큼 많은 선택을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많은 대표님들, 저 선택해주신 저희 고객님들, 아직 이제 차량은 출고가 안 됐지만 계약이 걸려있는 대표님들, 고객님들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고요. 너무너무 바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대표님 오셔가지고 한번 모시고 이제 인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차량 다 준비됐습니다. 네, 차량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트렁크 선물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들은 다 해놨어요. 그리고 뭐 보증서라든지 이런 것도 다 여기 있으니까요. 뭐 아마 처음에 사실 건 없을 거예요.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러면 차량 전반적으로 다 확인하셨으니까 프로덕트 분 모시고 와가지고 차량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거기 서시면 됩니다. 하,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laughs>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멍청한 짓을 했습니다. 고객님 가시는 거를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녹화를 하나도 안 했어요. 죄송합니다. 고객님이랑 막 악수하고 아 너무 감사한다, 감사드린다 막 이런 말 나눴는데 지금까지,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도 막 엄청 떠들었는데 다 날라갔습니다. 아, 좀 아쉽게 됐지만 대표님 김천 가서 차량 대차해드리고 저희 전시장으로 오셔서 반납하고 차량 새 차 받아가시고 이 과정까지 대표님한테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좋은 인연으로 남아가지고 차량에 관련된 모든 것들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비엠더블유는 이세화에게 구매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비바 BMW 바이라는 뜻.